오케이. 오빠가 딱 지금 정가운데야.
오케이 이제. 우와, 참치 유부초밥 베이컨 말이. 왜 찍을래? 슈. 나중에 편집 이런 거 트랜지션. 슈. <laughs> 슈. 슈. 이게 그냥 마요가 아니라 명란 마요랍니다.
집 가라.
이거 지금 내가 사준 거.
오늘은 이걸 사용할 겁니다.
홍사운드 집가락입니다. 홍사운드 집가락. 나 이거 앞에 이거 해왔어.
홍사운드 집가락.
아, 좀 창피한데? 그늘막 설치 가능 구역이 이쪽만인가 보다. 우리 텐트 너무 큐티한데?
어때? 안 부끄러웠어?
처음에 초반에 한 10초?
<laughs> 10초.
그 뒤로는 그냥 알바노 이러고.
오. 앞으로 어떡하죠?
고프로 사진을 찍어 온 다음에
<laughs> 다리 좀. 다시,
이거 나의 그 태엽 같은 거야.
다시 해줘.
멈추면 멈춰.
<laughs> 멈추면 멈춰.
<laughs>
어.
일단 저 다리에서 이쪽 배경으로 고프로 사진을 좀 찍고 저거 언박싱. 배너 그림을 그리자.
배너 그림 지금 할까?
사진 먼저 찍어야 돼. 해가 많이 내려왔어.
빨리 가자 그럼.
커피 마시고 싶어.
화장실 가고 싶어.
이게 이렇게 쫙 쫙.
이게 강해.
강해.
어떻게 표현을 못하겠네.
힘줘서 뜯어야 뜯. 55mm. 제 최애 렌즈죠. 최애 렌즈. 어?
SD카드? 뭐? 왜? 배터리? 요즘 자꾸 이런 실수하네.
와, 나 진짜 너무 멍청이다. 이러면 어떡하냐? 진이 RP 가져왔어?
RP 있어.
와.
그런데 RP 배터리 없는 거 아니야?
와.
진짜 멍청하면 끝이다.
그건 엄청 작네. 자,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하고 한번 들어보자.
이렇게 들어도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덮은 것밖에 없는데 잘 들리지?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하면 그냥 엔간치 충격보호 되고 그냥 약간 가방에 그냥 넣기 불안하니까 이렇게 싸주면 돼요. 이것도 잘 그냥 손으로 힘을 줘야 빠지는 정도라서 해봐 한번.
아, 이 느낌이 담기질 않아.
이 느낌이 달라. 약간 저항 있는 그런 느낌.
배터리도 없어. <laughs>
아,
진짜 사진쟁이 맞냐? 깨끗.
진짜 어이없네. 어떡해? 우리는
우리 왜 무겁게 다 들고 왔냐?
가치가 없다. 이쁘게 찍을 가치가 없어.
우리 카메라 없어 이제?
어?
오빠 똑딱이 뭐 하나 들고 오지 않았어?
그거 똑딱이. 똑딱이.
설마 걔네 있지? <laughs> 제발.
일단 돼.
오케이.
와,
RP랑 소니랑
어쩐지 가져오고 싶더라니.
멍청이 둘.
얘가 금빛으로 보트 타는 곳입니다. 이게 라베니체를 쭉 한 바퀴 돌고 다시 들어오고 이쪽으로. 저녁에는 불도 켜져가지고. 뭐 배경으로 찍을까?
예쁜
라베니체가 보이게 찍고 싶어? 육교로 가자.
응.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응.
내가 하들래. 동동동 대문을 열어라. 남남남 대문을 열어라. 12 개는
시가, 야, 문, 닫, 다.
1 인 동.
문을 닫는다 아니야?
그래?
몰라.
수동태냐 능동태냐네?
응.
<laughs>
문이 닫힌다. 뭔가 아닌 것 같아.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 어디가 아파?
뭔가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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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중학교 아니야. 아이고.
<laughs> 별게 높아.
아이고. 여기는 그림이 어?
저기도 좋다.
어디?
저 분수대.
그림이 별로네. 아, 그 육교까지 가야 되나? 메가커피 있는데?
그럼 이뻐?
거기가 예쁘기 하지. 그로 가자. 오케이, 자연스럽게 토스했고. 엘베 타고 갈까?
응. 가고 있잖아.
우리 이제 사회 논란 생긴다.
왜?
젊은 놈들 엘베 탄다.
아.
<laughs> 진짜 어이없네.
<laughs> 부서져.
자, 여기 쓸 건데
오. 건물이 반사돼서 예쁘네.
고프로 한번 들어볼래? 이건 완전 확대했을 때 봐봐, 이걸로 공간 왜곡을 설명할 수 있어. 사실 크기는 비슷한데 배경이 완전 바뀌었지.
음.
망원과 광각의 차이야 이게.
음.
그 다음 이쪽 배경.
응?
저쪽은 역광이라 카메라가 잘 안 보이거든?
응.
근데 여기는 카메라가 확실히 보이네.
응. 진짜 구름 표현이 대박이긴 하다, 이거 봐. 눈보다 나.
<laughs> HDR로 다시 해봐.
좀 더 줘?
응.
알겠어.
알겠고 하긴 싫어.
아, 오빠가 해줘, 그럼.
자, 일반 영상, HDR 영상.
아까
뭐가 다름?
똑같지 않나?
용량이 다르지? 수고요. <laughs> 가는 길은 HDR로 찍어보자. 여기 이디야도 은근 사람 많아. 근데 뭔가 약간 영상이 시네마틱하게 바뀐 것 같아 지금.
오, 어.
그지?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